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아우디 뉴 A6 35TDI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2016년형 74,000km로 키로수 너무나도 좋습니다. 현재가 2,530만원이고요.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습니다. 번호도 좋고요. 가죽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핸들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Stop and go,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MMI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74,000km고요. 휠 흠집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50% 이상 남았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2열 공조기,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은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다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4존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full auto 에어컨, 2열 공조기, B pillar, 송풍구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전혀 없고요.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입니다. 내용 굉장히 좋습니다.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all 양호 차량이고요. 아우디 뉴 A6 35TDI 프리미엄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연식 좋고 키로수 좋고 옵션까지 좋습니다. 연비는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고요. 신차가 6천만 원이 넘는 차량이지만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렸고요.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